가을이 막바지로 접어든 십일월, 푸릇했던 낙엽도 색이 변해 떨어지고 부쩍 추워진 날씨에 스산한 마음도 드는데요. 대전에서 열리는 베르디의 오페라 작품과 과학기술과 예술인들의 예술 실험 전시회로 늦가을의 정취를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아트앤컬쳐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.
데인드라 바이러스에 감염된 생명체들의 몸이 멈춰 있습니다. 바이러스가 창궐해 시간이 멈춰버린 상상 속 행성을 표현한 작품 친애하는 숙주입니다. 예술과 과학의 만남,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이대희 박사와의 협업으로 바이러스의 모형과 고대사, 외계인 등을 모티프로 삼아 또 다른 가상의 세상을 만들고 이야기를 창조했습니다. 한국기계연구원과 표준과학연구원, 지질자원연구원 등 일곱 개 출연연구기관과 작가 아홉 명의 융복합 예술실험들이 선보였습니다. 이공이삼 아트사이언스 결과보고전은 대전 예술가의 집 삼 층 전시실에서 십육 일까지 이어집니다.
합성생물학을 연구하시는 박사님이랑 그 가상의 합성 바이러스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작업이에요. 라이트 패널에 그려진 디지털 페인팅을 통해 그 가상의 세, 세, 세상을 또 관람하실 수 있고요.
지휘자의 지휘에 따라 관현악단의 힘찬 연주가 시작되고 주인공 돈나 레오조라의 목소리가 연습실을 가득 채웁니다. 오페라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오페라의 거인 베르디의 작품 운명의 힘 공연을 위한 리허설 현장. 사랑과 우발적 사고, 처절한 복수로 이어지는 격정적인 서사와 긴장감 넘치는 음악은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.
영화 음악처럼 아니면 모노드라마처럼 잘 나타나져 있습니다. 그래서 관객분들도 오페라 전체를 이해하신다기보다도 인물 하나하나를 쫓아가면서 음악으로서 이해를 하시면 재미나고 즐겁게 감상하실 수 있는 오페라입니다.
운명의 힘은 오는 팔 일부터 나흘 동안 대전 예술의 전당 아트홀에서 공연이 이어집니다. TJB 이수복입니다.